오늘은 내가 안 해본 거를 해봤어요. 김치볶음밥 3인분. 비주얼 보내드려야지. 오늘 만드느냐고 고생 좀 했어. 김치 우삼겹 삼겹살 볶음밥. 많이 크죠? 여러분? 썸네일. 그럼 이거는 유튜브에서 사람들 많이 먹길래 나도 한번 만들어봤어요. 내가 팽이버섯 좋아하잖아. 이 팽이버섯으로 이렇게 하는 거. 그리고 계란국. 계란 다시 사야 돼. 다 먹었어, 이제 계란. 썸네일. 팽이버섯 오빠, 언니, 죽여, 죽어, 죽어. 내가 간 봤는데 죽어. 이거 요즘 유튜브에서 많이 먹더라고. 나 도전해봤지. 3인분. 한 3인분 정도, 2인분, 3인분 될 거야. 계란국. 한국 사람은 국물이죠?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, 여러분. 잘 먹겠습니다. 우선 국을. 여러분도 다 식사하셨나요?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오늘 열심히 차렸어요. 뒤질 뻔했어요. 네, 맛있게 천천히 먹겠습니다. 거북한 개보 오빠도 식사 꼭 하세요. 저는 음식을 차리는 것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합니다. 전 제가 차리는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. 알딸 언니. 와, 개시원. 마늘 넣고 파 넣고 하면은 안 맛있을 수가 없어. 숟가락 하나만 들고 오세요, 여러분. 이제 야채도 좀 먹기로 했어. 이게 해놓은 지 조금 됐어. 내 음식 만들어 놓고 씻었거든. 한번 잡숴볼까요? 아까 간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. 약간 김치가 약간 묵은지라서 더 맛있어. 사람은 야채를 먹어야 돼요. 나 오늘 컨텐츠를 그거 하려고 그랬어. 여러분아. 여기서부터 오이도까지 걸어가서 칼국수 먹고 오기.
걸어가면 잡숴. 아니, 잡숴봐. 난 항상 인사가 그거야, 밥은. 밥은이 인사야, 나한테는. 이거, 어때? 그지? 모공까지 다 보이지? 아마 주름까지 다 보일걸? 야! 누구는 혼자 먹고 싶어서 먹냐? 혼자 사니까 혼자 먹지, 재영아? 너 누구 놀려? 나도 사람하고 밥 같이 먹고 싶어. 응? 아, 볶음밥 겁나 잘 됐어. 내가 오늘 기분이 좋아. 엄청 맛있어. 묵은지랑 볶으니까는 겁나 맛있다잉. 고소하니? 미쳤어. 환상적이야. 이거 자주 해 먹어야겠어. 반숙이야. 영상 살려야 되거든요. 내가 한 입 잡사. 미쳤지, 비주얼? 이건 진짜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오빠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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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장. 너무 맛있잖아. 나도 해봤지. 뭐 먹으러 갈 건데? 언니도 그렇고. 아, 개맛있어. 응. 조심해야 돼. 그래도 오늘은 훨씬 나. 최대한 천천히 먹고. 진짜?